전성수입니다. 아, 정말 참 아름다운 밤입니다. 얼마나 근사하냐면은요. 진짜 이렇게 우면산 가을이 깊은 바로 이 가을 저녁날에 우리 서초 유일의 전통사찰이 바로 대성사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법안주의 스님께서 서초 전체 사암연합회 회장 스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서초에 있는 모든 스님들께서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셨는데, 진짜 이런 깊어가는 우면산 가을 저녁에 이렇게 해서 저도 난생 처음으로 이렇게 낙화를 봅니다. 그러니까 더욱더 이 아름다운 우면산, 아름다운 대성사가 낙화로 해서 더욱더 멋지고 근사해서 저도 새로운 눈을 뜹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함께 이런 멋진 가을 향기 속에서, 그리고 진짜 오늘 함께 오신 여러분들께서 아마 내 눈에 그리고 음악과 더불어서 아마 사탕을 많이 갖고 가실 것 같고요. 여기에 특히 부처님의 가르침과 예술과 음악이 함께 하니까 아마 여러분들께서 오늘 정말 멋지고 아마 근사한 시간을 가지실 거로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렇게 멋진 산사음악회와 낙화축제를 마련해 주셔서 참으로 우리 41만 서초구민들의 마음을 다 모아서 깊이 깊이 감사드리고요. 아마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은 이런 부처님의 그런 광명과 그리고 부처님의 가피가 불자 여러분의 가정에 가득가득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멋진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